제가 아는 소리가 있습니다. 겉보고 찾아가서 속 보고 후회한다고. 겉만 멀쩡히 포장시켜 놓고 그 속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업그레이드 시대에 맞이해 주어지는 문명의 이기들이에요. 겉은 참 좋아요. 겉이 참 좋게 굴러 들어간 게 그게 명품인 것이지. 명품백 하나 딱 들고 다니고 명품 뭐 하나 딱 하려면 일 년 내내 그것만 들고 다녀. 변화도 없어. 어떠한 창의성도 없고 창조성도 없어. 그것만 들고 다녀. 그것만 나를 보고 나를 평가해 주고 나를 위해 달라고. 그러한 허, 그거 허정매기 껍데기 위해 줘봤자 너를 통해 내가 힘들어지는데 어찌 너를 우대해 너와 함께 살아갈 수 있겠어. 문명의 이기가 문명이에요. 나의 지식적 차원으로 발견해 놓은 그 모든 것들이죠. 겉으로 보여지는 명품에 주의하십시오. 그대의 속이 무엇이 들어갈 수 있겠어요? 항아리, 보기에는 볼품 없습니다. 우리 민족의 항아리가 무엇을 뜻할까? 투박해 보이지만 푹 절여진 김치가 있고요. 푹 삭힌 간장, 고추장, 된장이 그 안에 있어요. 육의 결실로서는 이보다 더 훌륭한 음식물이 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없고, 그렇게 쟁여놓고 먹는 인류는 뿌리민족밖에 없는 것입니다. 뿌리는 뿌리라. 땅속 깊숙이에서 생성된 모든 것을 흡수하듯이 우리는 이미 입으로 먹기 위해 육을 건사시키기 위해 푹 삭인 것들을 그렇게 먹고 있어요. 된장, 고추장, 간장, 말이 투박하지. 어떤 이들은 뭐 치즈가 어떻고 뭐 샐러드가 어떻고 뭐 참 유식해. 그래, 그거 많이 먹어봐. 그대의 건강들 어떻게 되나. 된장, 고추장, 간장. 앞으로 이 세상은 된장, 고추장, 간장이 안 들어간 음식은 환호를 안 한다. 보여지기에는 항아리 투박하지만 그 내용에는 진정성이 있고요. 그 내용에는 아쉬운 이들의 모든 아쉬움을 채워줄 수 있는 에너지가 담겨 있는다는 얘기죠. 명품 너무 좋아들 하지 마십시오. 명품 좋아하다가 곤두박질 치는 게 나의 삶이라. 진정으로 명품 휘두르고 명품을 휘감고 살아가는 이들은 내 앞에 온 인연을 마주할 줄 몰라요. 머리에 기부스 한다고 그러죠. 뻐개기나 할 줄 알고 겸손할 줄 모르고, 명품 가방, 명품 시계, 명품 옷, 기타의 명품을 그 보여주는 만큼의 뻐기로만 들으니 그게 어찌해서 내 앞에 온 인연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명품은 정성스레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에 그 아쉬움을 채우고자 하는 행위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